안녕하세요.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곳은 전용 면적이 23평이 되고요. 실사용 공간이 약 32평이 되는 엄청 큰 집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로 되어 있고요. 집도 집이지만 위치가 상당히 좋은데요. 초등학교 1분 거리고요. 중학교는 3분 거리, 그리고 놀이터도 1분 거리, 그리고 물놀이, 여름에 물놀이 시설까지도 좀 되어 있는 것도 바로 놀이터 옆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아이들 굉장히 바로 즐길 수 있고요. 버스 정류장 2분 거리, 그리고 버스를 타시고 몇 정거장만 가면 버스 타고 10분 정도 가시면 경기 광주역이 또 이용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용 또 이용하실 때 성남 장원 간 도로를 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도 굉장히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 학군 좋고 학군 좋다 보니까 또 큰 대형마트, 은행, 병원 모든 게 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2,900만 원을 방금 인하해서 제가 빨리 지금 쫓아와서 바로 영상을 찍어서 바로 올려드리니까요. 저희가 1억 9,900, 2억 3천만 원에 분양하던 것을 1억 9,900만 원에 자녀 세대 한 세대 지금 팔고 있습니다. 빨리 연락 문의 주시고 꼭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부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현관 내부의 모습이고요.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상당히 큰데요. 우측으로 중문 있고요. 안쪽에 깊숙하게 세 칸으로 해서 신발장이 키 높게 짜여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으니까요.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현관 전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전용이 23평이나 되기 때문에 현관도 굉장히 넓습니다. 망입형으로 돼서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전용도 크고요. 실사용 공간이 상당히 큽니다. 현관 전실에서 지금 주방 끝까지 해서 거리가 7m가 나오네요. 전체적으로 둘러보시고 현관 쪽으로 해서 한번 천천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본 집은 이제 꾸며놓은 집이고요. 같은 구조의 3층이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 따로 있지만 현관 전실 쪽으로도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거실이 상당히 큽니다. 따로 보시면 이쪽 공간으로 해서 거실이 별도로 따로 TV가 있고 소파가 있는 거실이 따로 있지만 한쪽에도 또 거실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현관의 모습이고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지금 사이즈 한쪽 면에 지금 포인트 실크 벽지로 두었고요. 일반 안방 사이즈입니다. 거의 3m 44, 그리고 2m 66이 나오는 첫 번째 방이고요. 또 안쪽으로는 저렇게 보시면 한쪽에 붙박이 공간이 있습니다. 살짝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쪽에는 멀티 어떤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안쪽이 굉장히 깊기 때문에 뭐 이불장을 하셔도 되고 활용도에 맞춰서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채광창이 또 따로 있어서 편리하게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이었고요. 역시 현관을 지나면 두 번째 방으로 가볼까요? 두 번째 방 옆으로 또 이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장 먼저 나오는 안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12자 이상이 되는 대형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붙박이 안쪽까지 해서 저희가 4m 22, 3m 64 사이즈가 나오고요. 안쪽으로 해서 보시면 채광 창문, 이런 안쪽으로 해서 좀 공간들이 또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서랍장이나 파우더 공간, 화장대 같은 거 놓으시면 좋겠고요. 역시 안방도 대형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도 역시 큼직하게 이렇게 잘 있어서 샤워도 실컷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안방 쪽에서 전체적인 구도 한번 보시고요. 자, 메인 욕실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인테리어가 특별하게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위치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좋은 큰 집입니다. 메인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등 위생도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다음은 역시 주방 쪽으로 해서 마지막 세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방도 진짜 여느 빌라를 가보시면 거의 안방 사이즈하고 비슷한데요. 3m 44, 2m 76이 나오는 큰 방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방 3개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요. 주방을 보실 텐데요. 주방을 보시면 이렇게 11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식탁 조명이 여기 앞쪽으로, 아일랜드 앞쪽으로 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식탁을 두시면 좋겠습니다. 우측에 냉장고 2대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수납 박스까지 잘 짜여져 있습니다.
톤은 이쪽 거실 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톤으로 화이트와 그레이가 섞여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런 스타일입니다. 전반적으로 거실까지 한번 같이 볼게요. 거실 아트월이 있고, 그러니까 아트월 맞은편에 소파 자리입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 주방, 그리고 저 앞쪽까지도 거실로 쓰실 수 있고요. 자, 거실 우측으로 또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역시 틈새 틈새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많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신축 빌라에는 가장 필요한 공간이라고 보아집니다. 자, 주방 보셨고요. 다시 아트월입니다. 여기 TV를 놓고 소파 자리 앞쪽으로 해서 아트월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깔끔하게 그냥 벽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동향이 많은 동남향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다용도실 가보겠습니다. 1등급 보일러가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역시 창문 나 있습니다. 세탁실 겸 건조실로 사용하셔야 될 다용도 공간이고요. 다용도 공간에서 다시 지금 주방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넓고요. 틈틈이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양벌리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보셨고요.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2억 3천만 원에 지금 잔여 세대 분양을 했었는데요. 오늘 제가 한 20분 전에 문자를 받아서 2,900만 원 할인해서 현재 이 샘플하우스 구조와 똑같은 엘리베이터가 있는 3층 1억 9,900의 마지막 잔여 세대의 행운의 주인공을 모시고 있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꼭 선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